안녕하세요. 청도 참살이 농장에 주문한 복숭아 도착을 했습니다. 이번에 주문한 거는 어, 황도 복숭아입니다. 어, 저는 어, 천도 신선 복숭아 먹고 너무 맛있어서 이번에 믿고 황도 나왔다고 해서 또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. 어, 일 번 주문을 했고요. 스무 개 도착을 했습니다. 스무 과입니다. 아, 음, 화면에는 이렇게 사이즈 잘 모르시겠는데 어, 큰 사이즈는 아닙니다. 그냥 보통 사이즈인 것 같아요. 어, 큰 사이즈는 아닙니다. 어, 스무 개라서 그런 것 같아요. 어, 향긋한 복숭아 향이 나고 맛은 아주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맛을 볼 수가 없어서 이거 엄마께 갖다 드리려고 주문을 했기 때문에 어, 오늘 엄마 갖다 드릴 거라서 어, 먹지는 못합니다. 제가 음, 친정에 가서 엄마랑 먹어보고 어, 후에 음, 맛 평가 올리겠습니다. 어, 아주 상태는 좋고요. 어, 싱싱해 보여요. 어, 좋은 걸로 잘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